칭기즈칸에 의해서 창설된 칸의 근위대 케식은 천이백삼 년에 조직되었습니다. 최초에는 칭기즈칸의 누쿠드들로 구성되었으며 총원은 천백오십 명이었습니다. 부대의 구성은 주간 보초인 토르구드 칠십 명, 야간 보초 케부툴 팔십 명, 전투 시 칸을 호위하는 천 명의 호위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천이백육 년 몽골의 통합과 제국의 확장에 기초하여 쿠릴타이에서 토르구드 칠천 명, 케부툴 천 명, 코르친 천 명, 전투보초병 천 명으로 총 만 명으로 증편됩니다. 이들의 지휘는 칸의 신복이었던 사준이 네 개 부대로 나눠서 맡았습니다. 이들의 대장은 체릅이라고 불렸습니다. 케식의 주요 임무는 전투 중 후방에 있는 칸의 진영과 가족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전투가 없을 때는 가축을 돌보거나 요리, 손님 접대, 칸의 술잔을 들고 있는 등 집안의 관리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업무를 했던 이유는 케식의 사령관들이 케식텐의 특성을 파악하기에 용이했으며 칸을 가까이에서 수행하기에 칸과 유대감 및 신뢰도가 상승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케식이 거대해짐에 따라서 정복된 왕조의 왕자나 왕의 동생, 군 지휘관의 아들도 복무했는데 케식이 된 이들에게 집안일과 칸을 수행시킴으로써 몽골 제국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각인시켰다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케식은 정복한 왕조들을 효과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장치였습니다. 군 지휘관과 복속한 지배자들은 친인척을 케식에 보냄으로써 제국에 대한 충성을 증명했습니다. 반대로 칸은 이들의 친인척을 곁에 둠으로써 반란에 대비한 인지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효율적으로 주변 세력들을 통제했으며 각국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케식 구성원들의 출신이 높았기에 시종들도 같이 보내졌습니다. 따라서 이들도 포함한다면 케식은 상당히 거대한 조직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식에 복무한 지도층의 아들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제국의 지배를 공고히 하는데 일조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케식은 칸의 개인 재산이기에 상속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칭기즈칸 이후 제국의 칸들은 자신들만의 케식을 조직했습니다. 왜냐하면 칸 스스로가 근위대를 조직해야 케식이 황위 계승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칸들의 성향에 따라서 케식의 개성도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편성된 케식은 권력 이행을 순조롭게 도왔습니다.
쿠빌라이 칸은 자신의 케식을 만 오천 명으로 늘렸으며 이들의 지위를 사준의 후손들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한편 구유크칸은 아버지 오고타이 칸의 케식 대부분을 자신의 케식으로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죽은 칸의 케식은 칸의 가족과 가정을 돌보고 수호하는 의무를 이행했다고 합니다. 칸은 충성을 다해 복무한 케식의 구성원에게 능력에 따라서 케식 외부에 군사행정 분야에 적합한 임무를 할당했습니다. 주로 칭기즈 가문의 제왕들을 감시 및 견제하는 임무가 하달되었으며 일정 기간 내려진 임무를 수행한 이들은 다시 케식으로 복귀했습니다. 복속 왕조 및 점령지를 관리하는 다루가치와 단사관의 수장 예케자르구치의 대부분이 케식 출신이기도 했습니다. 칸은 파견된 다른 신하들의 보고보다 케식의 보고를 더욱 신뢰했다고 합니다. 초기 케식의 종족 구성은 몽골, 만주, 한, 카자흐인들로 구성되다가 칭기즈칸 사후 후계자들의 케식은 페르시아, 그루지아, 아르메니아, 알란, 한국, 이탈리아, 러시아인들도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몽골 제국을 계승하는 후계자 칸국의 동서양을 포함한 드넓은 영토에서 기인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 대다수의 출신 성분이 유복했기에 중장 갑옷을 착용했으며 투구에는 말총 장식을 달았습니다. 화살통의 동물꼬리는 화살촉에 묻은 끈적한 피를 닦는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무기는 몽골 기병답게 외날 곡도와 몽골활을 사용했습니다. 최정예 근위대였기에 개개인이 최상의 전투력을 보유했으며 때문에 칸은 이들에게 군부에서 최고의 대우를 해주었습니다. 케식의 주요 전투는 천이백삼 년에서 사 년 테무진의 세력 확장을 두려워했던 옹칸 자무카 연합군과의 전투, 천이백육 년 메르키트와 나이만 정벌, 천이백십일 년에서 십사 년 일 차 금나라 정벌, 천이백십칠 년 좌익 만호장 무칼리가 총사령관으로 참전한 이 차 금나라 정벌, 천이백십구 년에서 천이백이십오 년 호라즘 정복전, 천이백이십육 년 서하의 수도 흥경함락을 남겨두고 칭기즈칸이 사망한 그의 최후의 전투, 서하 정벌전 등이 있었습니다. 초원의 푸른 늑대와 그의 후손들을 수호하는 케식, 이들의 칸을 향한 견고한 충정을 기반으로 몽골은 동서양을 아우르는 대제국으로 번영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되는 광고 시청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